리프팅의 시술의 경우 즉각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시술을 함으로써 바로 콜라겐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피부 안색과 피부결이 좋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럼으로써 피부결이 좋아지고 얼굴 윤곽이 정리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동일한 의료진이 같은 시술을 하더라도 피부 상태나 나이에 따라서 치료 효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젊은 사람들은 치료 효과를 충분히 나타낼 수 있는데요. 그 이유는 피부 재생이 훨씬 더 빠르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나이가 드신 분의 경우 치료 효과를 좀 더 더 낮게 잡을 수 있는데요. 하지만 나이가 드신 분들의 경우 피부 처짐이 좀 더 더 있기 때문에 치료 전과 치료 후에 차이를 확실히 더 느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